안녕하세요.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알아볼 것은 바로 하체 부종입니다. 다리 부종을 잘 빼는 운동을 오늘 배워볼 텐데, 운동을 바로 시작하기 전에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고 운동을 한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운동을 꾸준히 해나갈 수 있는 동기가 될 겁니다. 다리에서 돌아오는 그런 체액의 흐름이 있어요. 그거는 심장이 보낸 동맥혈을 정맥혈 다시 돌아오는 것과 다리랑 세포들에서 다 쓰고 남은 찌꺼기들을 모아서 돌아오는 림프의 순환이 있습니다. 이 림프의 순환이 이 다리 부종의 핵심인데, 림프액 같은 경우에는 심장처럼 막 밀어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좁은 곳을 통과할 때 조금이라도 제한이 있으면 쉽게 정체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체 부종에서 정체되기 쉬운 관문이 세 군데 정도 있는데, 이렇게 우리의 몸이 있죠. 여기 서혜부가 있습니다. 이 서혜부가 오래 앉아 있게 되면 고관절이 이렇게 접히면서 여기가 좁아져요. 좁아지면서 다리에서 올라오는 림프 순환이 방해받게 됩니다. 근데 우리 많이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으면서 다리에서 올라오는 림프의 관문이 딱 막히는 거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서혜부를 덮고 있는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허리뼈 앞쪽에서 붙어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오래 앉아 있는 사람들은 장요근이 많이 짧아지기가 쉽습니다. 이 짧아진 장요근은 팽팽해져서 서혜부를 꾹 누르게 되고 그걸로 또 순환이 안 되는 거죠. 오래 서 있는 경우가 다리가 많이 붓는 것도 장요근과 연관이 있는데, 이렇게 서 있을 때 골반을 중립으로 잘 놔두고 있게 되면 이 부분이 팽팽할 일이 없어요. 근데 우리 오래 서 있게 되면 힘 빼고 이렇게 골반을 앞으로 쭉 내밀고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앞부분이 팽팽해지면서 다리에서 올라가는 순환이 여기서 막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혜부 부분을 잘 풀어주는 것, 그리고 이 서혜부를 지나고 있는 장요근의 근육이 잘 수축하고 잘 이완하게 만들어주는 게 림프순환, 특히 하체 림프순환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체에서 올라오는 림프가 어디서 모인 다음에 쇄골 아래로 들어가는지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허리뼈 중에서 2번, 3번 앞쪽, 우리 몸으로 따지면 배꼽보다 살짝 위쪽, 이 앞에 전 하체와 내장에 있는 림프들이 한번 모였다가 올라가는 그런 커다란 림프절이 하나 있어요. cisterna chyli라고 하는 하체 순환에 가장 중요하게 모이는 터미널입니다. 이 cisterna chyli가 잘 펌프 작용이 되려면 뭐가 중요하냐? 이 허리의 움직임입니다. 허리뼈가 구부러졌다 펴졌다, 그리고 좌우로 회전하는 것, 그 회전을 통해서 cisterna chyli가 자극되게 되고, 이 자극으로 통해서 이 아래쪽에 있는 림프들을 쫙 빨아 올리는 그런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자극해서 할 수 있는 다리 순환 루틴, 이제 같이 시작해 보시죠. 고! 자, 첫 번째 운동 만세해주고 올렸다 내렸다 10개 합니다. 할 때 머리가 좌우로 최대한 적게 움직이게 균형을 잡고 해주세요. 여덟, 열. 잠깐 쉬고 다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운동 런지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다리를 앞뒤로 쭉 벌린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여기가 허벅지 앞쪽이 당기면 잘하고 계십니다. 배를 너무 내밀면서 하지는 마세요. 반대쪽 다리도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섯, 둘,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균형 잡기가 힘들면 무릎에 손을 대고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많이 늘리고 싶다. 가서 무릎 쪽 방향으로 회전. 반대쪽도 가서. 그리고 이 발목의 움직임을 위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리고 무릎을 벌리면서 앉아주세요. 이때 팔꿈치를 딱 걸고 엉덩이는 툭 최대한 내려줍니다. 서혜부가 쫙 벌어지고 이 발목이 제대로 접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체중을 완전히 기울여주고 반대쪽 기울여주고 기울여주고. 그러면 최대한 멀리 가려면 이 정강이 쪽의 근육이 쫙 수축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서 발을 살짝 뗄 수 있으면 정말 멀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벌써 다리에 순환되는 느낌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회전해 주세요. 처음에는 몸통 전체를 돌리고 좀 풀렸다 싶으면 머리를 정면으로 해놓은 상태로 돌려주세요. 척추를 부드럽게 회전하는 걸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가운데 굉장히 큰 터미널이 있다고 했죠? 이 cisterna chyli를 부드럽게 자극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리에 순환되는 느낌이 슬금슬금 올라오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장요근 스트레칭을 한 번 더 할 겁니다. 앞쪽 무릎 쪽에 기대주세요. 엉덩이가 들리지가 않아야 됩니다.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고 뒤쪽에 있는 다리 무릎을 펴주세요. 그러면 서혜부 앞쪽 장요근이 쭉 늘어나면서 스트레칭 느낌이 오게 됩니다. 내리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장요근 느슨하게 만들었다가 다시 엉덩이 누르고 쭉 펴주고 내리고 느슨. 이렇게 느슨하게 엉덩이를 뒤로 빼는 상황에서는 이쪽 다리 햄스트링이 당기게 됩니다. 반대쪽도 가겠습니다. 쭉 눌러주고 다리 당겨주고 둘, 잠깐 느슨하게 팽팽하게. 오늘 배운 운동으로 가벼운 다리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